미나상 반갑습니다. 일본어 하면 우센세 우센세입니다. 자, 오늘도 가지고 왔습니다. 한국인이 틀리기 쉬운 일본어 시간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뭘 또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까 고민을 하다가 저도 그렇지만 우리 한국 사람들이 틀리는 또 특징 중에 하나가 이 횟수를 나타내는 一度 또는 一回, 이 도와 한 번, 一度, 一回, 1회 뭐 이렇게 해석하죠. 요 두 가지 표현을 정말 많이 실수를 해요. 그래서 오늘은 요 두 가지 표현의 비교를 한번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첫 번째 一度랑 一回를 우리말로 해석하면 똑같이 뭐라고 하냐면 한 번이라고 해석하시면 돼요. 한 번. 물론 一回 할 때 이 회자를 그냥 회라고 쓰셔서 1회 뭐 이렇게 해석하는 경우도 있긴 하지만 요렇게만 해석하면 우리말로는 어색한 부분이 너무 많기 때문에 一回 할 때 이 回도 번이라고 해석하는 경우가 정말 많다. 요걸 기억하셔야 돼요. 요거에 대해서 우리 한국 사람들은 약간 이질감을 느끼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回를 쓰는 거를 조금 꺼려하고 一度, 二度, 뭐 三度, 우리 도자 요게 이제 한 번, 두 번, 요게 이제 마음이 안식이 돼. <laughs> 왠지 이걸 써야 될 것 같고 이게 자연스럽게 느껴지는데 우센세가 다시 한번 생각해봤어요. 이 한자를 그대로 번역을 해보면 一度 할 때 이 도는 사실은 한 번도 아니에요. 번도 아니고 뭐예요? 도예요, 도. 띠로리. 근데 우리가 왠지 이제 처음에 一度, 二度, 三度 할 때 한 번, 두 번, 세 번 이렇게 배워서 그런지 얘한테 조금 더 우리말에 친숙하게 느껴지거든요. 근데 요거를 오늘 이제 무너뜨려야 됩니다. 자, 그 뉘앙스의 차이를 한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一度와 一回 둘 다 번이라고 해석한다라는 걸 기억하시고 둘 다 횟수를 나타냅니다. 여기까지는 똑같아요. 횟수를 나타내는데 자, 둘 중에 가장 많이 쓰는 건 뭘까요? 도보다는 回가 더 쓰임새가 엄청나게 크다라는 걸 기억하시는데 간단하게 제가 설명을 해드리면 一度는 이 도를 쓸 때는 감정이 좀 들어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이 回를 쓸 때 요거는 감정 없이 그냥 진짜 단순한 횟수를 나타낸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엥? 무슨 소리야? 라고 할 수 있는데 자, 설명을 한번 해볼게요. 예를 들어서 감정이라는 건 이런 거예요. 어떤 경험을 나타내거나 또는 기회 또는 권유, 희망, 이 문장 속에서 그런 뉘앙스를 나타낼 때는 도를 쓰는 게 자연스럽다는 거예요. 자, 예를 들어 볼게요. 자, 첫 번째 경험이면은 一度も見たことない 뭐 이런 말 할 수 있겠죠? 一度も見たことない 라고 해서 본 적이 없어. 경험을 나타내는 문형이잖아요. 그렇죠? 그럴 때는 어때요? 一度 一度. 물론 一回 쓰셔도 의미는 통하지만 一度라는 게 더 자연스럽다. 기억을 하겠습니다. 감정. 또는 一度行ってみたい. 아, 나 진짜 요로빠 유럽 한 번도 안 가봤는데 一度行ってみたいな 뭐 이런 말 할 수 있죠. 그러면 아, 한번 가보고 싶다. 이렇게 표현할 때 있잖아요. 그렇죠? 이거는 단순 횟수에 초점을 두는 거기보다는 화자에 좀 이렇게 감정이 들어가 있잖아요. 그렇죠? 헉, 희망. <laughs> 경험해보고 싶다. 가보고 싶다. 이럴 때는 一回行ってみたい. 요렇게는 잘 쓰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어떻게? 一度가 자연스럽다. 또는 감정이 들어간 거는 또 이제 부정에도 많이 쓰이는데 약간 이제 관용구로 굳어진 게 있어요. 아, 두 번 다시 쟤랑 안 만날 거야. 뭐 이런 말 할 수 있잖아요. 나 쟤 진짜 약속도 안 지키고 이거 몇 번째인지 모르겠어. 뭐 이럴 때. 그러면 두 번 다시. 그러면 二度と会わない. 뒤에는 부정을 나이형을 수반하면 되겠죠. 그래서 二度と会わない. 두 번 다시 안 만나. 할 때 두 번 다시도 二回 뭐 이런 말은 절대 쓰지 않죠. 이거는 여러분들이 약간 관용구식으로 당연히 알고 계시겠지만 요거를 뜯어서 보자면 도를 쓰는 경우가 약간 감정이 들어가 있다라고 <laughs> 생각하시면 조금 여러분들 구별하기 쉬울 것 같아요. 맞아요. 자, 그리고 만약에 一度 지금 二度까지 나왔어요. 그렇죠? 두 번이요. 三度까지는 어느 정도 쓰는 경우를 많이 봤지만 三度 세 번 이상을 쓸 때는 반드시 여러분들 어떻게 回로 갑니다. 그래서 回도 몇 회라고 해석하지 마시고 몇 번이라고 해석해야지 자연스럽다는 거예요. 만약에 7번 그러면 七度 이런 말은 상당히 어색해요. 七回, 十回 10번, 11回 11번, 20回 이거는 계속 셀 수 있어요. 근데 그걸 회라고 해석해버리면 20회, 30회 뭐 이렇게 해석해버리면 여러분들이 사용할 수 있는 그 범위가 너무 좁아지기 때문에 우리말 몇 번이라고 해석을 하셔야 됩니다. 요거 기억하세요. 자, 그러면 만약에 이 도를 제가 초반에 말씀드렸죠. 이 도가 우리말로 그대로 해석하면 몇 번이라는 말은 아니고 도라고 해석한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제가 횟수를 나타낼 때는 한 번, 두 번, 세 번이 자연스럽다. 여기까지 라고 말씀드린 이유가 그 번호가 커지면 예를 들어서 十, 二十가 되면 이게 술의 도수나 온도를 나타냅니다.
그래서 지금처럼 너무 더운 날씨, 뭐 30度, 38度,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숫자가 커지면 몇 번이라는 횟수가 아니라 술의 온도나 그리고 뭐예요 우리? 여러 가지 뭐야 술의 온도가 왜 나와? 도수, 술의 도수나 <laughs> 온도를 나타낸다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요게 핵심이에요, 여러분들. 뭐냐면 回를 쓰셔야지 우리나라의 몇 번이 더 자연스럽다라는 겁니다. 횟수가 많으면 많을수록 다 당연히 뭐다? 回로 횟수를 센다. 카운트한다. 그런데 한 번, 두 번까지는 度랑 回. 뭐 어떤 걸 쓰셔도 사실은 전달은 돼요. 전달은 되는데 度를 쓰는 경우는 아까 뭐 경험을 나타내거나 또는 권유. 권유. 아, それは一度先生に相談した方がいいよ. 뭐 이렇게 권유. それは一度. 야, 그거 한번 선생님한테 상담해보는 게 나을 것 같아. 뭐 이런 말 할 수 있잖아요. 이럴 때도 一度. 一回보다는 一度가 자연스럽다. 맞아요. 근데 예를 들어서 한 번, 두 번은 週二回, 週一度, 週二度 뭐 여기까지는 둘 다 쓸 수 있어요. 그렇게 의미의 차이는 없습니다. 그런데 말씀드렸다시피 세 번 이상 度는 거의 쓰지 않고 度를 쓰는 경우는 희망, 권유, 경험 등 화자의 감정이 들어가 있는 약간 관용구식이 많다라는 것까지 기억을 하겠습니다. 자, 어떠신가요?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 한국인이 틀리기 쉬운 일본어를 하나 알려드렸는데, 자, 오늘은 우센세도 많이 처음에 뭐지? 뭐지? 했던 헷갈리는 포인트였어요. 몇 번 할 때 이 번이 回랑 度가 있었죠? 回. 요걸 조금 중점적으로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回가 우리말로 몇 번이라고도 해석하는 게 더 자연스럽다라는 거 기억하시면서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맞나요? 자, 혹시라도 오늘 내용이 유익하고 즐거웠다면 좋아요, 구독 お願いします. 자, 그럼 우센세와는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